비트코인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지디피 국내 총생산의 다섯 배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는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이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엄청난 돈을 빨아들이고 있는 블랙록. 자, 블랙록이 최근에 브이아이피 고객들만 초대해서 비공개 비트코인 설명회를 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블랙록 측이 한 얘기가 공개가 됐는데, 블랙록이 비트코인 가격을 과연 어디까지 끌어올리려고 하는지 들어보시면 놀라실 겁니다. 월스트리트 금융투자 공룡들이 뛰어들면서 비트코인 시장은 지금까지와는 비교가 안 되는 수준으로 팽창하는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황작가입니다. 투자 어드바이스가 아니라는 점 오늘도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오만 칠천 불을 뚫고 올라갔다가 현재 오만 칠천 불 그 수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미국 시간으로 월요일이었던 어제 이십육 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거래량이 기록적이었고 실제로 그런 돈이 들어왔는데요. 그레이스케일 매도 물량을 제외한 순유입 금액이 오억 달러나 됐습니다. 네, 그러면서 비트코인 가격도 급등을 했고요. 코인베이스 거래소 데이터를 기준으로 보면 오만 천 불이었던 게 오만 칠천 불을 넘어서 그렇게 뛰었었습니다. 뭐 오늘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레이스케일을 제외한 나머지 자, 아홉 개 이티에프, 아홉 개 이티에프의 거래량이 이십삼억 오천만 달러, 뭐 이 정도까지 되는데요. 네, 이십삼억 오천만 달러 엄청난 거래량을 기록을 했는데, 매일같이 매도를 하고 있는 그레이스케일 지비티씨 거래량은 팔억 달러 수준이었습니다. 현재 거래량만 나와 있고 실제로 돈이 얼마나 오고 갔는지 들어오고 나갔는지 아직은 숫자가 나오지 않았는데, 거래량을 보면 어제와 굉장히 유사한 숫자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현황을 업데이트하고 있는 이 사람, 알레산드로 오타비아니. 자, 이 사람이, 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제랑 거래량이 오늘 유사하기 때문에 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들어온 순유입금이 오억 달러였으니까 자, 오늘도 비슷할 걸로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참고로 어제 하루 이티에프 운용사들이 고객 돈으로 사들인 비트코인, 자, 얼마나 됐을까요? 이렇게 됩니다. 구천백 개가 넘었죠. 근데 현재 하루 평균 채굴로 공급되는 신규 비트코인은 구백 개 정도입니다. 하루 신규 공급 물량, 이 하루 생산 물량의 열 배가 넘는 비트코인을 이티에프에서 빨아들였다는 그런 얘기가 됩니다. 네, 블랙록이요. 비트코인 고객들만, 아, 그 브이아이피 고객들만 초대를 해서 비공개 비트코인 설명회를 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 자, 이 자료가요.
이게 바로 뭐냐면 비트코인 only 서비스 회사 스완, 여기에서 고객들한테 보낸 이메일인데요. 우리가 이번에 블랙록이 비공개로 개최한 브이아이피 대상 비트코인 설명회에 다녀왔는데 중요한 내용들이 있어서 공유합니다 이러면서 내용을 정리해서 보낸 겁니다. 어, 네, 가장 중요한 내용은요, 바로 요겁니다. 이렇게 빨간색 칠, 어, 친 부분인데, 비공개 설명회에서 블랙록의 이 전문가가, 어, 투자 분석 전문가가 고객 자산을 운용할 때 이십팔 퍼센트 비트코인에 할당하는 게 불합리한 게 아니다 라면서 투자 권고를 했다는 겁니다. 뭐 쉽게 얘기하면, 간단히 얘기하면, 자, 여러분 고객 자산 운용하실 때 비트코인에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이십팔 퍼센트 정도를 할당하는 게 충분히 합리적입니다. 이렇게 권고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 퍼센트도 아니고 무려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또 자, 블랙록의 비트코인 설명회에서 나왔다는 얘기 중에 또 하나가 주목할 게 뭐냐면, 블랙록 측에서 이날 뭐라고 했냐면, 네, 비트코인에 전혀 관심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어, 전혀 관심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들한테서 지금 우리가 비트코인 투자 문의를 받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블랙록이 예상도 못했을 정도의 사람들이 비트코인, 아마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겠죠. 이 상품에 투자 문의를 해오고 있다는 그런 내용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미 엄청난 돈을 빨아들이고 있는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중에, 어, 이티에프, 자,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투자를 끌어들이면서 거래량과 순유입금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블랙록이 브이아이피 고객 대상으로 비공개 설명을 하는 자는, 자리, 자, 비공개 설명회 자리에서 나온 내용들이 바로 이겁니다. 해당 국가, 자, 해당 국가의 통화를 기준으로요, 비트코인 가격이 최고치를 경신하는 나라가 계속 늘고 있죠. 비트코인 서비스 회사 이 스완의 립 밴 윙클, 자, 이 사람이 정리한 걸 보면 칠레, 말레이시아, 사우디아라비아가 이렇게 추가가 되면서 열일곱 개 이상의 나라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현지 화폐 기준으로 최고치를 경신한 걸로 이렇게 나옵니다. 네, 자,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마이클 세일러 얘기를 잠깐 해야 되겠는데, 상장 기업 중에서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보유하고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모으고 있는 기업 마이크로 스트래터지의 마이클 세일러가 이렇게 트위터에 올린 내용인데, 오늘 올린 건데요. You do not sell your Bitcoin. 자, 비트코인을 팔지 말라는 얘기죠. 급하고 필요하면 뭐 당연히 파는 게 맞는데, 원화 가치, 심지어 달러 가치도 정부가 돈 찍어내고 인플레이션, 물가 올라가고 이러면서 계속해서 희석이 되고 있는데, 가치가 떨어지는 현금으로, 어, 비트코인을 샀으면, 샀다면 비트코인으로 저축을 하는 게 장기적으로 현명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제가 이전 방송에서 잘못 얘기한 부분, 실수한 부분이 있어서 정, 정정을 하고 가겠습니다. 마이클 세일러가 아이폰 출시 이후에 이제 우리는 모바일 세상으로 갈 거다 이러면서 애플 주식에 투자하라고 했던 어떤 비전이 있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요. 이천십이 년 애플 주식이 이십 불 수준일 때 천 불어치 오백 주를 살 경우 뭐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는데 이 말도 안 되는 산수 실수를 했습니다. 이십 불짜리를 뭐 천 불어치 사면 오십 주를 산 게 맞습니다. 이 구독자님이 지적을 해주셨는데, 자, 뭐에 홀렸는지 오백 주라고 해버렸네요. 결과적으로 이천십이 년 애플 주식 이십 불일 때 만 불어치, 자, 그래야 오백 주를 샀어야, 만 불 가지고 오백 주를 샀어야 현재 기준으로 이백오십만 불 정도가 되는 게 맞겠습니다. 숫자를 헷갈려 버렸습니다. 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